이렇게 이차 함수하고 직선 사이에 생기는 넓이, 또는 이차 함수하고 접선 사이에 생기는 넓이, 그리고 한 점에서 그은 두 개의 접선 사이에 생기는 넓이, 이런 것들을 계산하라고 묻는 문제가 많죠. 그때마다 우리가 이걸 정적분을 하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게 단순 계산이고요. 분수 계산도 막 해야 되고 하니까. 자, 그래서 유형별로 공식을 좀 기억을 해 놓으면 우리가 계산 시간을 대폭 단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문제 푸는데 문제의 핵심적인 것에 우리가 집중할 수가 있는 거죠. 인생이 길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형태별로 이 공식을 좀 기억해 놓고 쓰면은 굉장히 편리하죠. 세 가지가 있으니까 각각 설명을 하겠습니다. 먼저 육분의 A 공식인데요. 이거는 이차 함수에 이렇게 직선이 지나갈 때 생기는 넓이를 계산할 때 씁니다. 이쪽에 이게 반대편으로 된 것도 마찬가지고요. 이차 함수 두 개가 교차하면서 생기는 넓이를 계산할 때도 쓰, 씁니다. 이제 교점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요. 그러면 육분의 A 절대값이고요. 교점의 차이에 세제곱을 해줍니다. 요 a는 이차 함수의 x제곱의 계수예요. 넓이니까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우고요. 이것도 큰 쪽에서 작은 쪽을 뺍니다. 여기가 세제곱이 되어 있는 이유는 이 차식을 적분하면 삼 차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세제곱이에요. 참고로 삼 차식을 적분하면 사 차식이 되니까 그때는 네 제곱이 되는 거죠. 그거 뒤에 나옵니다. 그리고 이차 함수 두 개가 교차할 때 생기는 넓이는 계산할 때 여기 요 분자는 요 이차 함수의 계수의 차이입니다. 그 차이의 절대값을 해주는 거죠. 구체적으로 예를 하나 해보면 요것이 이제 이엑스 제곱이고요. 요것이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. 요 넓이는 어떻게 계산하느냐. 교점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죠. 원래대로 정적분을 이용해서 이 넓이를 계산하려고 그러면 위에 있는 함수에서 밑에 있는 함수를 빼죠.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렇게 계산해 보고 나면 하나의 이차 함수가 되는 거고 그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그거는 바로 여기에서 이걸 뺀 거죠. 또는 여기에서 이걸 빼도 됩니다. 어차피 절대값으로는 똑같으니까요. 그래서 그 숫자에 절대값을 씌우고요. 그리고 두 교점의 차이에 세제곱을 해주면 되죠. 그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삼분의 A 공식은 그 이차 함수의 접선이 있고 그 접점하고 떨어져 있는 다른 한 점 사이에 생기는 넓이를 계산할 때 씁니다. 요거는 이제 삼분의 A의 두 좌표의 차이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. 이쪽을 계산할 때는 이쪽이 감마 베타보다 크니까 감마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으로 계산해 주면 되죠. 뒤집어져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차피 넓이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절대값을 다 씌워주죠.
십이분의 A 공식은 세 가지 정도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이차 함수하고 이렇게 접선이 두 개 만나서 만들어지는 넓이를 계산할 때 씁니다. 그게 십이분의 A예요. 요거는 우리가 바로 앞에서 봤던 그 형태에서 계산이 됩니다. 우리가 앞에서 본 거는 요 접점이 있고 다른 좌표하고 사이, 사이에 생기는 넓이 계산하는 공식이 있었죠. 요 교점이 요거하고 요거의 평균치가 됩니다. 그래서 요 삼분의 A였죠. 요, 요 넓이는 요 좌표에서 알파를 빼서 세제곱, 또 이쪽 넓이는 삼분의 A에다가 또 이쪽이 베타가 크니까 베타에서 요거 빼서 세제곱, 요거 두 개 계산해 보면 똑같이 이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삼분의 이가 되는 거고요. 분모에 이가 있으니까 이의 세제곱하면 팔이 나오니까 계산하면 십이분의 A가 되죠. 그래서 요거 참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 꼭 기억해 놓으면 대단히 편리합니다. 또 참고로 요 교점 알파 베타를 지나가는 직선을 생각해 보면은 요 넓이는 제일 처음에 봤던 형태죠. 요 육분의 A 형태입니다. 요것은 지금 우리가 계산해 봤지만 십이분의 A죠. 그러니까 요 이차 함수 안쪽의 넓이가 이 바깥의 넓이보다 두 배가 큽니다. 이게 육이고 이게 십이니까요. 우리가 요건 잘 기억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 바깥이 아, 절반이구나. 그래서 십이분의 A구나. 그렇게 기억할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십이분의 A 공식을 쓰는 형태 중에 또 하나가 이차 함수가 이렇게 평행이동한 경우가 있어요. 그 두 함수를 연결하는 공통접선이 있어요. 그 사이에 만들어지는 넓이를 계산할 때 씁니다. 요것도 십이분의 A로 돼요. 그 다음에 삼 차 함수의 하나의 접선이 있어요. 그, 그리고 그 접선이 그 삼 차 함수하고 다시 만나는 좌표 사이에 생기는 넓이를 계산하시오. 이것도 참 많이 나오는 형태죠. 요것도 십이분의 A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이제 A는 요 삼 차 항, 항의 계수가 되는 거고요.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이 됩니다. 그것은 이게, 이것이 삼 차 함수였기 때문에 삼 차 함수 적분하면 사 차가 되죠. 그래서 여기가 네 제곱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으니까 그거 기억하고 있다가 쓰면은 계산이 엄청 빨라지고요. 문제 푸는 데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거죠.
What's the brake?
Gear up.
L
Check.